세계적인 기부왕 폴 마이어가 쓴 폴 마이어의 아름다운 도전에 보면 다음과 같은 글이 나온다. 자네 그거 아는가? 콜로라도 스프링스 근처에 좁고 험준한 산길이 있네. 얼핏 보기에는 너무 좁아서 자동차가 들어설 틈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 그런데 입구에는 이런 표지판이 세워져 있어. 빠져나갈 수 있음 이라고. 그런데 대부분의 운전자들은 표지판 앞에 멈춰서서 고민을 한다네. 절대 빠져나갈 수 없을 것 같은 숲길인데 표지판은 아니라고 적혀 있으니 어떻게 할 것인지 고민하는 것이지. 그렇게 고민하다가 결국은 표지판이 오래되어 믿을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리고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먼 길로 돌아가지. 그 표지판은 도전하는 사람들을 위한 거였네. 도전하겠다고 마음만 먹으면 사실은 빠르게 나갈 수 있는 지름길이지. 자네는 그 길을 택한 거야. 자네가 신념을 굳게 하고 뚫고 나가길 빌겠네. 당신은 책쓰기 산길 앞에 서 있다. 이 책은 책쓰기에 성공할 수 있음 이라고 말하는 표지판과도 같다. 도전하겠다는 마음만 있으면 반드시 책쓰기에 성공할 수 있다. 이 책을 쓰고 있는 나 역시 책을 써서 작가가 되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작가의 꿈을 꾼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작가는 특별한 사람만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에 책 쓰기를 주저한다. 내가 무슨 작가야 라며 자조적인 태도를 취하곤 한다. 하지만 한 번이라도 책을 출간해 작가가 되어본 사람은 안다. 작가는 특별한 사람의 전유물이 아니며 누구나 일정한 훈련을 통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이다. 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책방에서 지상과 가상을 넘나들며 시즌3를 열어가고 있는 옛따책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짜잔! 네, 영향력 있는 북플 채널 만들기 네 번째 책. 네, 하루 1시간 8주에 끝내는 책쓰기라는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네, 왜 갑자기 <laughs> 책쓰기 책이냐고요? <laughs> 아, 네, 올해는 반드시 영향력 있는 이제 북플루언서가 되겠다고 마음을 먹어서 많은 분들이 받거나 보고 싶어하는 이제 책들을 중심으로 읽어 나가고 있었는데요. 그런 책을 찾아서 도서관에 갔다가 <laughs> 우연히 발견한 책이에요. 사실 이 책의 첫 인상은 그랬어요. 8주? <laughs> 8주 만에 책을 쓸 수 있다고? 얼마나 날림으로 글을 쓰길래 8주면 책을 낼 수 있다는 거야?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빌려왔는데, 와, 책을 출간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너무 딱 맞는 책이어서 다른 책들을 좀 뒤로 미루고, 이 책을 먼저 소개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일기 쓰기부터 원고 쓰기, 논문 쓰기, 기사 작성하기, 에세이 쓰기 등등등 해서 글쓰기에 관한 책도 굉장히 시중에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책 쓰기, 그것도 8주라는 굉장히 짧은 기간이죠. 두 달도 안 되는 시간인데 그 시간 동안 책 쓰기의 방법을 가르쳐준다고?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집어들었는데 이 책만큼 조목조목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게 쓴 책은 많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광고 아니고요. <laughs> 협찬 안 받았습니다. <laughs> 네. 저는 어렸을 때 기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드라마 보다가 이제 그 드라마 속에 여기자가 나왔었는데 그 여기자의 모습이 너무 근사해서 <laughs> 저런 거 하면서 살면 멋있겠는데 <laughs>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전공은 교육학을 했어요. 빵 중에 가장 맛있다는 안전빵으로 <laughs> 선생님이나 돼볼까? 지금은 선생님 되는 게 굉장히 어려워졌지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막연하게 교육학을 전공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기자는 하고 싶었어가지고 대학신문 만들면서 비스무리하게나마 그 꿈을 이렇게 좀 이제 해보게 되었었는데 목적의식이 이제 또 강하지 않다 보니까 전공보다는 신문을 만드는 게 더 훨씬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많은 에너지를 쓰면서 이제 학교를 다녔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졸업을 하면서 뭘 해먹고 살까 막 이런 고민들을 하다가 전공 교육을 했고 나는 기사를 쓰는 기자가 되고 싶으니까 두 개를 결합시켰더니 교육 전문 기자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교육 전문 잡지나 이런 쪽이 없나 해서 살펴보다가 그쪽에서 한 3년 정도 일을 하고 이후에 이제 관련 이제 책들을 만드는 편집자로 한 10년 넘게 이제 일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직업상 글쓰기와 관련된 책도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베스트셀러 소설가죠. 미국의 스티븐 킹의 유혹하는 글쓰기라든가 장미의 이름, 북포의 진작, 이름만 되면 정말 대작으로 이름 널리 알려져 있었던 세계적인 작가죠. 움베르토 에코의 논문 작성법 강의. 이게 많이 상대적으로 다른 책들에 비해서 많이 널리 알려져 있진 않지만 그런 책도 읽어보기를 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은유 작가님이 또 글쓰기 최전선이라든지 이오독 선생님의 우리말 바로 쓰기부터 시작해서 살아있는 글쓰기 이런 책들도 꽤 많이 읽었었던 것 같은데 그 다양한 책에서 슬쩍슬쩍 이제 제 나름대로 이제 필요하니까 전문성이 필요하니까 읽었던 그런 노하우가 이 책에 너무 잘 담겨 있는 거예요. <laughs> 그걸 확인하고 아, 이 책을 이번엔 소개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누군가 책을 이제 써야겠다, 책을 내고 싶다, 내 이야기를 담으면 책이 100권도 넘을 거야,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런 분들이나 아니면 처음 책을 만드는 초보 편집자가 필자의 글을 어떻게 디렉팅해야 할지 사실 좀 정확하게 잘 모르겠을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럴 때 참고할 책 없나 이렇게 살펴본다면 저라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라고 이렇게 전달을 해주고 싶을 만큼 책 쓰기에 관한 엑기스가 굉장히 듬뿍 담겨 있는 책입니다. 이 책을 쓴 저자는 그렇게 아직까지는 곧 유명해질 것 같긴 한데 유명하거나 막 대단한 막 저작물을 갖고 있는 그런 분은 사실은 아니에요. 최영원 작가님인데 인사이트 텔러 라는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계시다고 해요. 물론 저자와는 일면식도 없고요. <laughs> 이 책을 알게 된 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서관에서 이렇게 쓱 지나가다가 8주 막 이러면서 이제 되게 허황돼 보이는 그런 타이틀을 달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한번 읽어보세요. 한번 봅시다 하면서 약간 좀 이제 거만하고 약간 오만한 그런 자세로 한번 이렇게 쓱 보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딱 읽으면서 책 쓰기 일타 강사 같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핵심을 이렇게 잘 짚어주는 책 쓰기 책이 많지 않은데 하는 그런 감탄으로 바꿔준 그런 분이었어요. 책을 읽어보니까 이 책을 쓴 최용원 작가는 30도 안 된 되게 젊은 분이시고 고려대를 나오신 것 같아요. 전공이 여기 있었나? 기억에 남지는 않는데 독서와 책 쓰기 관련한 칼럼을 3년째 이제 블로그에 올리면서 강의도 하고 있다고 하시고요. 책을 읽고 쓰는 사람으로 사는 게 꿈이라고 하셨는데 저는 책을 읽는 것으로 먹고 살고 일을 <laughs> 하면서 책방을 이렇게 운영을 하기도 하고 채널을 이렇게 운영하기도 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나도 한번 써볼까? <laughs> 나도 쓸 수 있겠다? 이런 생각들을 강하게 하게 만들어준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이 책에 서술해 놓은 내용을 따라할 수만 있다면 웬만한 이제 실용서나 자기계발서, 경험을 중심으로 한 에세이 정도는 정말 출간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을 만큼 자료조사와 기획, 방법론을 이렇게 다양한 책을 섭렵을 하고 거기에서 자신의 이제 경험을 이제 덧대어 가지고 잘 안내하고 정리해 놓고 있는 책이에요. 이 책은 책을 쓰고자 할 때 실행해야 하는 행동 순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일단 책을 쓰려고 하면 책을 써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어야 되겠죠. 그리고 뭘 쓸지 주제를 잡고 내용을 어떻게 구성을 할지 목차를 구성을 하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한 권의 책에 필요한 이제 원고 분량만큼의 글을 써내야 되잖아요. 그걸 8주 동안 실제로 쓰기 위한 스케줄까지 아주 군더더기 없이 자세하게 안내를 해주고 있는 책이에요.
책 제목처럼 하루 1시간 8주 만에 끝내는 책쓰기 스케줄은 사실은 되게 간단해요. 첫 주는 자료조사 단계로 쓰고자 하는 이제 책의 주제와 관련된 유사도서라고 하죠. 경쟁 도서를 찾아서 list up을 하고 최소한 20권에서 40권 가량의 책을 읽으라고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읽을 때는 꼭 이제 인상 깊은 대목, 필요한 내용들을 이렇게 메모로 기록을 하면서 읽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이제 메모한 기록들이 이후에 원고를 쓸 때 인용을 하거나 내용을 풍성하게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둘째 주에는 기획 단계인데 쉽게 말하면 목차를 구성하는 단계죠. 시나 소설, 시곡 이런 같은 이제 문학 쪽을 제외를 하면 대부분의 책은 이제 3단 구성으로 되어 있잖아요. 서론, 본론, 결론. 무슨 내용으로 책을 쓸지 주제를 정했다면 요즘은 책 한 권당 A4 용지로 한 80에서 100매 정도의 분량이면 한 권의 책을 만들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하루에 두 페이지씩 40일 정도를 꾸준히 써내면 초고를 완성시킬 수 있다. 이런 이제 스케줄에 따라서 쭉 그때그때마다 해야 할 일들에 대한 자세한 안내들이 나와 있어요. 사실 40개의 쓸거리를 마련하라는 건데 그냥 생각하면 막막하잖아요. <laughs> 우리 이제 글 쓸 때 빈 하얀색 그냥 페이지를 놨을 때 놓고 볼 때 여기다 뭘 써야 되나 하는 그런 막연함처럼 사실 목차를 구성하는 것도 그냥 생각만 하려고 하면 막연할 수밖에 없는데, 이때 1주차에 첫 주에 했던 그 자료 조사를 하면서 참고한 유사도서 비슷한 내 책과 나란히 놓일 만한 그런 책들의 구성을 보면서 도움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유사도서를 살피면서 각각의 책을 책의 이제 이 책의 장점은 뭔지 단점은 뭔지 그래서 보면서 장점은 이제 갖고 와서 인용을 할 수도 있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내 생각을 조금 더 세세하게 첨예화시킬 수도 있을 거고요. 단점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을 내가 직접 보완해서 글을 채워 넣으면 되니까 그런 방식으로 얼개를 잡는 것을 이제 권하고 있고요. 책 전체로 보면 이제 목차는 이제 설계도에 해당이 되는 거잖아요. 이 부분을 정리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무조건 하루에 1시간씩 하루 2페이지씩 글을 그냥 써내려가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끝나면 뭐 하나만 한 얘기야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 내용을 정말 할 수 있을 것 같아 뭐 이런 생각이 들도록 자세하게 안내를 해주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3주부터 8주까지는 초고를 완성해 나가는 기간이 되는 거잖아요. 이때 이제 초고를 완성하기 위해서 도움이 되는 내용을 또 알차게 담아주고 있어요. 예를 들면 첫 문장을 쉽게 쓰는 노하우라든지 글이 쉽게 써지는 본문 쓰기 6단계, 프리라이팅이라고 하죠. 무작정 써라 뭐 이런 것들도 있고, 글쓰기 특히 이제 쓰다 마는 것이 아니라 초고를 끝끝내 완성해내는 데 필요한 모든 팁들이 너무 잘 정리가 되어 있는 책이었어요.
그렇게 이 책에서 안내를 해주고 있는 것처럼 40꼭지를 매일 한 꼭지씩 하루 1시간씩 투자해가지고 완성해 내는 방식으로 저자가 이 책을 실제로 썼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팁들을 주는데 막막할 때는 우선 한 줄만 써라 라는 또 글 첫 줄, 첫 문장을 어떻게 쓸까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팁을 주기도 하는데, 글을 써보신 분들은 대부분 이제 공감하실 텐데, 글을 쓰려고 이제 책상에 앉으면 정말 막 뭘 써야 할지 몰라고 막막하잖아요. 쓸 게 없어서 또 이제 책상에 앉기 싫어지기도 하고 막 그런데 무엇을 써야 할지 이제 영감이 떠오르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글 쓰는 사람들이 가장 힘든 순간이 이제 하얀색 빈 페이지를 접할 때 라고들 하는데, 그럴 때 우선 딱 한 줄만 쓰자 라는 생각으로 한 줄을 적기 시작하면 한 줄이 두 줄이 되고 두 줄이 세 줄이 되고 세 줄이 반 페이지, 한 페이지가 되면서 끝내 완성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들부터 시작을 해서 하는데, 우리가 뭐 수많은 자기계발서에서 지겹게 들은 말들 중에 하나잖아요. 작게 시작해서 완성하는 약간 small win 전략이라고 하잖아요. 그러한 전략이 책쓰기 전략에서도 먹힌다, 활용해 볼 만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책을 쓰는 사람들이 흔히 하는 착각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착각 가운데 하나가 성공한 사람만이 책을 쓴다 라는 게 아닐까 해요. 저자는 이러한 생각이 착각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책은 누구나 쓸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저마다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 라는 것인데요. 책 쓰기의 성공은 결국 자료조사와 더불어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얼마나 잘 녹여낼 수 있느냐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어떤 자료들과 함께 어떻게 풀어낼 것인가를 고민해야 한다라는 이야기죠. 흥미로운 인용 자료들도 참 많은데요. 이를테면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시나리오 작가들의 101가지 습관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에는 미국의 소설가 에드거 로런스 닥터로가 글을 잘 쓰는 비결에 대해 한 이야기가 인용되어 있어요. 작가란 무엇인가? 글 쓰는 사람이다. 글쓰기를 계획하는 것은 글쓰기가 아니다. 글을 요약하는 것은 글쓰기가 아니다. 자료를 조사하는 것도 글쓰기가 아니다. 사람들에게 당신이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 얘기하는 것들도 모두 글쓰기가 아니다. 글쓰기는 실제로 글을 쓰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죠. 정말 흥미롭죠. 네, 마지막 장에서는 팔리는 책을 출간한 팁들도 안내하는데, 이를테면 뭐 출간기획서 작성법, 어떤 출판사에 투고하는 게 좋은지, 뭐 머릿말은 어떻게 쓰는 게 좋을지, 뭐 태고는 어떻게 하는지, 책을 쓰고 나서 출판사에서 받게 되는 인세는 어떤지까지 너무 세세하게 필요한 정보들이 빼곡하게 담겨있는 책이어서 자기 돈으로 펴내는 이제 자비 출판 말고 출판사에서 내주는, 투자를 해서 내주는 그런 기획 출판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라면 정말 실질적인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책입니다.
저는 이 책을 읽고 저자의 바람처럼 책을 써야겠다, 나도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부터 하루 1시간씩 옛따책방 이야기를 써내려 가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laughs> 이런 마음 먹기 쉽지 않은데, 아직 자료조사도 하지 않았고 이 책의 2주차에 실려있는 기획도 못했지만 제가 또 이거다 싶으면 또 바로 시작을 하는 이제 그런 성격이어서 하루 1시간은 무조건 책과 책방에 관한 그런 이야기를 쓴다라고 정했어요. 그리고 슬슬 이제 서점, 책방, 책에 관한 책, 유사도서로 볼 수 있는 책들을 이제 찾아서 list up을 이제 하나씩 하고 있는데, 그런 책들을 이제 읽어 나가면서 이제 참고할 내용이나 이 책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인용할 내용들을 정리해서 채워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판형도 작고 분량도 한 250쪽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저자가 책을 쓰고 싶어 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정말 열심히 자료를 찾아서 먹기 좋게 요약을 정리하고 적재적소에 또 명언이라든지 팁들을 이렇게 막 이렇게 넣어주고 있어서 아, 이 책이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책을 쓰고 싶어 하는 분들 한번 읽어보시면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라는 대로 꼭 책을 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